계성고 1학년 중간고사 대비 파이널 강의 세 번째 시작하겠습니다. 네, 1번부터 3번은 같은 작품이고요. 근데 중간 뜨문뜨문 나와 있는 겁니다. 중간에 생략이 되겠고요. 자, 이 몸이 태어날 때, 즉 내가 태어날 때 님을 따라 태어났으니, 즉 나는 님이 태어나서 님을 쫓아 태어났습니다. 우리는 천생연분이에요. 그때는 나 오직 젊고 님 오직 날 사랑하시니 님의 사랑을 받으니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오직 젊어 있고 님 오직 날 사랑하시니. 자, 그러다가 어떻게 해서 님과 떨어져서 헤어져 지냅니다. 자, 그때 해질녘, 일모는 해질녘, 수죽의 대숲에, 해질녘 대나무 숲에서 해가림, 행가림 걱정입니다. 걱정이 많기도 많아라. 걱정 또는 생각이 많기도 많아라. 님에 대한 생각이겠죠. 짧은 해는 쉽게 지고 겨울인가 봐요. 쉽게 지어 긴 밤을 꼿꼿이 앉아서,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네, 다음에 4번은요. 달하 할 때 달님이시여 이렇게 됩니다. 높이 공 강조하기 위한 거기 때문에 높이 높이, 자, 이어 적었고요. 현대어로 쓰면 이렇게 됩니다. 달님이시여 높이 높이 돋아서 멀리 멀리 비춰주세요. 이렇게 됩니다. 높이 돋아서 멀리 비춰주세요 라고 달님에게 소원을 빌고 있습니다. 즈문이라는 건 숫자로 천을 뜻하고요. 천해니까 천년입니다. 천년을 외따로 또는 외롭게 살아간들, 녀다, 지내다, 살아가다 이런 뜻입니다. 천년을 외따로 살아간들 님에 대한 마음은 변치 않는다 이렇게 쓴 겁니다. 어기야 즈은데를 디디올세라. 어기야 이거는 여기는 뜻이 있는 단어는 아니에요. 그냥 중간에 끼어든 염구 같은 친구인데요. 여기서는 그냥 아아 이렇게 해석하셔도 됩니다. 즈은데, 즈은데라고 하는 건 질척질척한 곳, 진데, 진데를 다시 한번 써볼게요. 진데, 질척질척한 곳을 디디올세라는 디딜까봐 리을쉐라, 두렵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님이 돌아오는 길에 질척질척한 곳을 디딜까봐 두렵습니다. 자, 그래서 내가 가는 앞길이 저물까봐 두렵습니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자, 어여쁜이라고 할 때 어여쁜은 불쌍한 이런 뜻이에요. 불쌍한 그림자만 나를 따를 뿐이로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조화신공이 물물마다 헌사롭다. 헌사롭다는 야단스럽다 이렇게 해석하는데요. 부정적인 의미는 아니고 긍정적인 의미로 해석합니다. 대단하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조물주의 자연의 솜씨가 사물마다 정말 아름답기도 하구나. 마음에 먹은 말씀, 마음 먹다 이런 표현 쓰죠. 마음에 먹은 말씀을 실컷, 아뢰다, 사뢰다, 말하다 이런 뜻입니다. 말하려 하니 적은 덧 밤이 들어 어느새 잠깐 사이에, 잠깐 사이에 밤이 되어 이런 뜻입니다. 맑은 깊은 소, 소는 연못입니다. 맑은 깊은 연못에 이렇게 됩니다. 깊다라고 하는 걸 이어 적은 거고요. 널라와 너보다 시름이 걱정이 많은 나도 자고 일어나 울고 있단다 이렇게 됩니다. 구름빛이 좋다 여기서는 깨끗하다라는 뜻입니다. 이 친구는 이것과 비교해서 시험 문제가 나오는 겁니다. 디귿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좋다, 그리고 지읒을 썼을 때는 깨끗하다 이런 뜻입니다. 꽃이 이렇게 됩니다. 온갖 꽃이 먼 빛이 더욱 아름다워라 이렇게 됩니다. 자, 이 음보에 관한 거는요, 논란이 되는 부분은 현장에서 말씀드렸고요. 자, 삼음보 이렇게 삼음보 나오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보내 드리우리다. 자, 이렇게 삼음보는요, 7글자, 5글자, 7글자, 5글자 짝일 때 삼음보를 이루는 게 현대시의 특징입니다. 삼음보와 사음보는요, 삼음보는 주로 민요나 현대시에서, 사음보는 시조나 가사에서 쓰기 때문에 주된 창작층이 사음보는 사대부, 양반계층, 삼음보는 주로 평민계층, 그래서 상대적으로 자유롭고 사음보는 상대적으로 조금 엄격하고 안정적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만약에 처음 보는 시인데 음보를 나누어야 된다라고 할 때, 자, 끊어읽기의 단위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현대시의 삼음보는 7, 5라는 숫자를 잘 기억하시면 7, 5에 맞는 삼음보가 출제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사음보는 앞에서 이야기했던 시조나 가사를 제가 사음보로 다 나눠드렸기 때문에 익숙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9번 시읽기의 두 단계 출제된다고 이야기해서 빈칸 만들어 놨는데요. 자, 일단 처음에는 시적 상황이나 또는 중심 체제, 그 다음에 시적 상황이나 또는 중심 체제를 대하는 화자의 태도를 파악한다. 그래서 우리 교과서의 첫 번째 현대시 산속에서의 작품이 어떻게 출제가 될지, 우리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죠. 자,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제재는 화자가 사랑하는 사람이죠. 그리고 화자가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화자의 태도, 어떤 사람을 사랑하는가라고 했을 때 타인에 대한 연민과 공감을 잘하는 사람을 사랑한다. 이렇게 그냥 파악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시는 각 반마다 다르게 들었다 하니까 각자의 필기를 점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은 답을 한 번씩 다시 한번 쭉 적어보시고 그 다음에 잠깐 멈췄다가 정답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완성된 정답이랑 여러분이 쓰신 거 같이 비교 대조하면서 정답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그늘이 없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이중부정. 나는 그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시련이나 아픔을 부정하거나 외면하는 사람. 한 그루의 나무 그늘이 된 사람을 사랑한다. 시련과 아픔을 보듬고 위로할 줄 아는 사람. 자, 그래서 이행에서의 그늘과 삼행에서의 그늘의 의미가 다르기 때문에 어떤 단어의 중의적인 시어를 활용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기에서는 시련, 여기서는 시련을 보듬는 또는 위로할 줄 아는 이런 의미로 썼기 때문에. 햇빛도 그늘이 있어야 맑고 눈이 부시다. 자, 바로 그늘의 긍정적인 의미를 뜻하는 겁니다. 그늘이 있어야 햇빛이 더 맑고 눈이 부신 것처럼 시련과 아픔이 있어야 행복이 더 눈부시다 라는 의미로 썼습니다. 세상은 그 얼마나 아름다운가. 그래서 그늘의 긍정적인 의미를 강조하기 위한 서의적 표현입니다. 이연도 고스란히 적용되기 때문에 이연을 따로 적진 않았습니다.
자, 시어의 상징적인 의미를 통해서 주제를 드러내고 있고요. 유사한 문장 구조 반복하고 있고요. 시어의 의미를 아, 네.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중의가 들어가야 되네요. 시어의 의미를 중의적으로 사용해서 특정 내용을 강조했다. 여기는 대조적인 시어, 햇볕과 그늘이라고 하는, 네, 이렇게 나오시면 됩니다. 시인이 고통을 이해해야 하고 나아가 고통을 사랑해야 한다라고 말한 이유는 무엇인가? 자, 학습활동에 나와 있는 내용 그대로 암기하시면 됩니다. 대략 선생님이 말로 설명하면 고통을 외면해서는 안 된다. 고통을 외면하지 않고 고통을 있는 그대로 수용해야 한다. 왜냐하면 고통이 없는 삶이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문장으로 정리하시고 꼭 암기하셔야 됩니다. 연인과 행복했던 시간 또는 과거라고 하셔도 되고요. 자, 추상적인 시간을 구체화시켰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끝이 아닌 새로운 길이라고 해서 지평선을 경계로 새로운 시작이다. 자, 끝이 시작이다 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역설적 표현이다. 님이 없기 때문에 부정적 시간이 동짓달 기나긴 밤이고요. 허리를 베어낸다 했으니 추상적인 것을 구체적인 사물로. 서리서리라고 하는 건 우리말의 묘미를 살린 음성상징어. 사랑하는 님, 자, 어로님 오신 날 밤이면 굽이굽이 펴리라. 님과 함께하는 행복한 시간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짧은 봄 밤이죠. 음보 나누는 거 기억하실 겁니다. 자, 제가 나빌레라에서 강조했던 거는 요 영상 기법 나오는 이 부분이었습니다. 자, 요 내용은 우리가 나빌레라 학습 활동으로 들어가서 다시 한번 정리하고 암기해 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인데요. 자, 일단 지난 시간에 강의했던 내용을 한번 지우고, 일단은 첫 번째 중요한 게 이 작품에서는 괄호 안에 들어가는 요런 지시문 중에서 적절한 내용을 고르는 이런 문제가 출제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 다음에 지시문의 기능이라고 하는 것은 인물의 대사를 어떤 감정으로 읽을지 지시하는 기능을 한다. 자, 이거는 극갈래, 넓게는 극갈래에 해당하고요. 장면 표시, 해설, 대사, 지시문이 있다. 결국은 이 극갈래는요, 인물의 대사와 행동, 대사와 지시문을 통해서 작품을 끌어가는 것이 특징입니다.
영상기법 꼭 기억해야 된다라고 말씀했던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자, 클로즈업 부분은 화면을 당겨서 얼굴을 확대하는 그 어떤 대상을 크게 보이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cut to라고 하는 건 장면을 잘라 붙이는 겁니다. insert는 중간에 장면이 끼어드는 거예요. 자, 일단은 클로즈업은 그렇게 어려운 개념이 아닐 겁니다. 얼굴을 클로즈업해서 덕출이 밤새도록 노력했구나, 늦은 밤까지. 자, 그걸 강조하게 보여주는 거죠. Cut to는요, 첫 편지에서 마지막 편지까지 실수 없이 배달하는 장면으로 바뀌는, 자, 요 실수 없이 배달하는 장면이, 그러니까 첫 편지를 배달하는 장면에서 마지막 편지까지 배달하는 장면으로 중간을 생략하는 거예요. Cut to를 통해서 중간 과정을 생략해서 노력도 보여주고 사건을 빠르게 전개시키는 기능을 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수목원으로 올라가는 장면이랑 그 다음에 곧바로 이 나무에 고량주를 뿌려주는 장면을 중간 과정을 잘라서 보여줍니다. 그래서 덕출이 이동했구나, 사건을 속도감 있게 같은 거죠. Insert, 덕출의 말 다음에 친구의 비석을 보여줍니다. 마치 대답하는 듯한 느낌을 준다. 자, 요거까지 제가 제일 강조하는 영상 기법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파이널 강의는 이렇게 마무리하고 업로드 하겠습니다.